달려가자 달려가자 저 멀리 떠나보지 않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킬 킬을 알려드릴 건데, 일단은 이렇게 채팅창을 키기 전에요. 크리에이티브인 사람들은 뭐 해주시고요. 해준 다음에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요. 이렇게 한 다음에요. 그 다음 이렇게 해준 다음에요. 뭐죠? 아, 잠깐만요. 제가 비밀번호를 까먹어서요. 자, 한번 생각 좀 할게요. 마크 아이티 없애는 명령어. 자, 자, 한번 다시 봐볼게요.
피부결 제니피끄죠.
뭐 저거?
한 번의 클릭으로
티비 꺼, 티비 꺼. 자, 뚱땅 똑. 에?
제가 감독직을 사퇴하겠습니다. 어, 진짜로요? 네. 아. 어, 잠깐만, 이분 코치 좋아하는 거야, 지금? 기분이 왜 이렇게 좋아해? 예, 예, 예. 아, 진심입니다. 아, 진짜로요? 네. 아, 내가 손을 떼겠다. 네. 아, 이거 다 얘기가 된 겁니까? 아니, 저랑 전혀 상의 없었고, 그냥 감독이 보통 대부분의 감독이 사퇴를 하면 이제 코치진도 같이. 아, 감독만 사퇴해요? 네. 그만큼 지금 안 감독님 머릿속에 지금 오늘 경기 이십 분, 이십, 사십 분에 대한 그런 생각이 다 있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 경기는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 질 일이 없다. 네. 강태원 에프씨는 일 인 이 힐로라고 예상을 하고 벌써 세레머니가 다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어허. 이겼을 때의 세레머니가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네요. 예. 심상우 대원이 어쩌다 벤져스를 향한 도발 랩을 준비했습니다. 어? 저 운동 안 하고 랩을 했어?
리버보이라고 하면 리버보이에게 준다. 그 다음에 입력할 건 어떤 아이템을 줄 건지 스틱 준다고 하면 이제 나무 막대기가 되겠죠.
확실하게 아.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리버보이에게 막대기 한 개를 이렇게 지급하게 됩니다.
아니, 어떻게 못 풀고 있는데.
어, 이게 기본적인 사용법인데요. 그리고 여기 줄 아이템에 음, 특정 데이터 태그를 입력을 하고 싶으면은 옆에 중괄호를 써주고 입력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어, 지금 황금검에 전설의 검이라는 이름을 입력해서 한번 받아보도록 하죠. 그러면 디스플레이 태그를 수정을 해줘야 되고요. 디스플레이 태그 안에 name 태그를 이제 수정을 해줍니다. 전설의 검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italic을 false로 해주고 그 다음에 뭐 칼라는 골드, 네, 이런 식으로 해주면 이름이 전설의 검이고 이제 황금색으로 쓰여져 있는 황금검을 리버보이에게 줘라 라는 뜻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하면 네, 전설의 검을 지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give 명령어의 옵션으로는 아이템의 개수를 줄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뭐 give, 네, 이게 give 명령어, 이 명령어를 실행한 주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아이템을 다 뺏게 됩니다. 이렇게 다 라고 했었죠. 그래서 그냥 클리어라고 입력을 해주면은 이 명령어를 실행한 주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아이템을 다 뺏게 됩니다. 이렇게 다 뺐고요. 그래서 그냥 클리어라고 입력을 해주면은 이 이 명령어를 실행한 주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아이템을 다 뺏게 됩니다. 이렇게 다 뺐고요. 그 다음에 명령어에는 옵션을 줄 수가 있는데 이제 어, 누구에게서 뺏을 건지 그리고 무엇을 뺏을 건지
이렇게 없애는 겁니다. 뺏는 거는 이렇게 뺏는 게 있어요. 뺏는 거는 배웠, 배웠죠? 이제 배웠으니까 다음에는 킬을 다, 킬, 킬을 해보시다. 아까 한다고 하고 안 해서. 안 해서 킬은 뭐 간단합니다. 저도 지금은 기억하고 있어요. 킬은. 그러면 여기 K, 아 이게 잠깐만요. 이거 한 다음에요. K 그리고 이거 뭐지? 그리고 이거 이거 해준 다음에요. 꼴뚜기 한 다음에요. 이 P를 눌러주시면 제일 가까이 있는 사람이나 다른, 다른 동물, 동물인 몹들이 사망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모든, 모든 몹들, 몹들을 사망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하고요. 다음에는요. 꼴뚜기 한 다음에요. 한 번만 하고요. 자, 그리고 이 N, 이, 이 버튼이다. 이 버튼을 누르고요. 다음 하면 지금 모든 몹들, 여기 안에 있는 모든 몹들이 사망하였습니다. 와우! 와우! 띄어쓰기는 안 해도 됩니다. 네버랜드 허이 미라클 피시 상상을 늦은 우리 세상 네버랜드 허이자. 그래, 흠.
응? 왜 물음표가 거꾸로 돼 있지? 물음표를 해주세요. 이렇게 설정은 이렇게 이렇게 모든 것을 알려주시면 알려줘요.
동시에 골대를 무조건 들어가줘야 돼.
네.
근데 너무 먼저 오케이, 믿어보겠습니다. 오늘 민호 역할이 되게 중요해요. 자, 오늘 한이가 보고 있으니까 딱 빠져나가면서 지켜줘야겠고, 이 준현하고 친구하고는 진짜 끈끈한 친구가 돼야 돼.
됐다. 됐고, 이번에는 여기 시간 보면 여기 이렇게 먼저 해주세요.
나도 못 내려오면 이렇게도 메꿔줘야 되고 이렇게도 메꿔줘야 되고 가운데도 도와줘야 되고, 저쪽에 선수 출신이 아까 되게 키킹 능력도 있고 패스가 좋으니까 그 사람을 준현이하고 친구가 좀 막아줬으면 좋겠고.
T
다 오셨어요? 다 오셨죠? 네. 아, 지금 실전입니다. 실전입니다. 예, 저는 뭐 저, 어, 염탐하러 온 게 아니고 오역식을 바란다.
T
마음은 강철 부대에 있습니다.
이렇게 먼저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 우리 미드필드에 종현이랑 상욱이.
그리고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 라인업 여섯 명의 약간 후방 선수들 여섯 명이 확실하게 수비 실점 안 해야 돼.
O 하고요.
특히 상욱이랑 종현이 볼 들어오는 거 그냥 다
N N이 아니지. O
알았지?
T
담그자세요. 담가도 돼. 아니, 오늘 오래 해야 되는데. 그래도 다들 튼튼하셔가지고 다치지 않을 거니까 웬만하면 특히 위험한 거 우리 수비 정비하고 그 다음에 위험하게 우리가 실점하는 것보다는
이걸 해준 다음에요. 한 칸 띄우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최전방에
이 위에 네, 위치 때문에 안 되네요.
오늘 오늘 승철이야.
여러분들이 아마도 될 거예요.
자, 오늘 염승철을 기대해 주시죠.
이게 무슨 기계인 줄 알아요?
자, 그리고 오른쪽에 민수, 준희.
슈퍼 똥삐 기계입니다.
오늘 민수는 음바페, 준희는 손흥민.
슈퍼, 슈퍼 똥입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내가 손흥민이다, 내가 음바페다라고 생각하고 게임 뛰면 돼.
이거 하나 뚝 끊으면? 아.
알았지?
아, 이게 차원의 문을 여는 거라서. 자, 됐다.
오케이? 자, 그리고 최전방에 최전방에는 황의조,
야, 이 차원의 문을 열면 됐다.
황의조, 황의조, 황의조.
아, 제 활도 없어져야 되는데?
자,
이상하다. 아, 쟤 다시 태어, 얘 이미 태어난 애구나.
오늘 알았지?
골잡이.
확실하게 골 세레머니도 보여주고.
지금 태어난 애구나.
아까까?
그거, 하기 전에 그거 한 이후로 태어난 애구나.
자, 좋아. 자, 우선 우리가 수비를 할 때 상대가 볼을 잡았을 때 한 명 최전방서부터 하프라인까지 내려와 주는 거 약속.
무덤 묻어준, 무덤 내가 묻어줬으니까 한번 다시, 다시, 저기요.
약속했지? 그리고 포백 라인에 수비 측면에 우영이랑 현동이 걸려 있어야 돼?
에, 잠깐만.
수비할 때 안 보여야 됩니다. 안쪽으로 당겨 있으면 좋을 것 같아.
너, 나 이런 거 안 만들었는데?
그래야지만 측면으로 갔을 때 그때 나가도 절대 늦지 않아. 오케이? 네. 걸려 있지 말고 안으로 좁혀 있고, 그럴 때 우리 현, 해철이랑 원재가 좀 더 많이 해줘.
오케이.
땡기라고. 들어왔다 나가라고. 다른 거 하나 없이 그냥 자신감 있게 해. 내가 음바페다, 손흥민이다, 이강인이다,
뭐야! 좀비가 골짜기에서 나왔어.
자신감 있게 하자. 오케이? 자, 좋아, 준비.
예.
자, 오늘 캡틴.
캡틴 누구예요?
자, 당연히 뭐 승철이죠.
야, 염승철. 어, 신뢰가 대단하네요.
잘 부탁할게.
네. 야. 지금 저 어, 만약에 오늘 저 강철 에프씨가 이기면은 저희 뭉쳐야 찬다의 큰 변화가 예상됩니다.
몬스터.
어, 안정환 감독이 사퇴를 하고 이동훈 코치가 감독되면서
몬스터에서 모르는 몹들이 있으면. 야!
저희 또 한번 살려주십시오.
어, 방금 내가 뭘 봤지? 여기 돌이 있네.
코치를 위해서라면 잘해주셔야 됩니다.
돌 캐야겠다.
네, 큰일 하시는 겁니다.
오! 돌이 없어졌어, 캤더니.
네, 오늘도 잘 좀 부탁드립니다.
음.
네, 자, 파이팅 하겠습니다.
자기들끼리 지금 싸우고 있네.
우선 부상 조심해야 되고 다, 다 같이 이야기 많이 하면서. 오케이?
그걸 또 좀비가 받아준다고? 오케이. 어, 안 돼.
아시겠죠? 안 다치 중요합니다. 오늘 화영대 후배도 왔으니까 동현이가 부장 한번 하고
진짜. 바보인 줄 아나.
있잖아. 아까 오늘 네가 무실점으로 바꿔주면 되잖아.
오케이. 응.
알겠습니다.
오지마. 팬텀 오지마. 팬텀이 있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이쪽에 있으면 내가 저쪽까지 코치 얘기가 안 들어가잖아요.
팬텀이 있어. 음!
안 들리니까 그 코치 플레이 많이
아야. 역시 좀비니까 여기 있지. 어, 어, 큰일 날 뻔.
파이팅하자. 파이팅하자. 또 이런 식으로 또 이런 식으로 저쪽에서 목소리 엄청 크던데. 파이팅하자.
제일, 제일 안전한 곳으로 가야겠군. 제일 안전한 곳은 거기뿐이야.
여기는 효창 운동장입니다. 지금부터 어쩌다 벤처스와 강철 에프씨의 공식 경기를 여러분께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김용만 해설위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저축인생 이십 년 네.
하고요. 아까 그거랑 똑같아요.
우리 어쩌다 벤처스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일단은
첫 경기였고요. 네.
모두 죽은 걸로 해놓고요. 여기서 더 하면 됩니다. 하지만 전 이 길로 갈 거예요. 황천길로 갈 거예요, 전.
그 정도로 사활을 거는 경기. 예, 예.
여기에다가 지오, 지옥으로 검색하면 됩니다. 지옥. 아, 지금 생성되는. 그렇다면
예, 그리고 단결력과 많이 키우지 않았습니까?
아침
그렇습니다. 예, 오늘 출승을 기대해.
정 정우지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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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우지롱. 좀비들은 다 죽었다고 합니다. 프리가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아야야야. 오케이. 아. 이거 다 뼈로 만들어, 뼈 가루로 만들어야겠어.
먼 길을 떠나는 순간.
엄마, 엄마 요즘에 너무 많이 샀어. 내가 이렇게 와서 뽀뽀해줄 수가.